주는 대로 가서 잘 나오는 거 하는 걸로. 아, 왜 안 움직여? 장갑, BF 장갑. 역시 남을 리가 없지. 남을 리가 없지. 이거 바람 효과는 여기 위에 있던 챔피언, 이 버프 받은 챔피언은 30% 회피율 올려줘요. 아, 그리고 곡궁이랑 이제 조개 껍데기 넣으면은 이제 루난 이렇게 조합법 바뀌었어요. 탈리아,
I am the stone beneath your feet.
독 포식자. 포식자? 포식자도 느낌 있는 것 같다. 아, 나 나서스도 되게 좋던데. 베이지? 그림자? 어? 그림자 가고 싶었는데 딱 베이가 나오네. 그림자.
Though many try.
일단 이 그림자 넣어야지. 어휴, 3코스트 왜 이렇게 잘 나오지?
Though many try.
포식자 팔고. 결정했다. 그림자랑
I cannot turn back.
이건 아닌데. 그림자랑 소환술사 혹은 정찰대, 그런 식으로 가는 걸로. <clears throat> 아니, 법사 붙여도 되고. 이게 지금 빨리 결정해야 되는 게 아직 숙련도가 없기 때문에 지금 머리가 깨질 것 같아서 나중에 뇌절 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정해놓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림자 같은 경우는 이제 3코스트짜리, 2코스트짜리는 이제 말자 하나밖에 없고 다 3코스트 이상이라서 레벨은 좀 빨리 올려도 되겠다. 뭘 먹어야 되나. 베이가 곡궁? 이전에 제국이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와, 이펙트 왜 이래 이거. 아, 너무 약하고.
Love is ours.
삼성이 벌써, 아, 2성이 벌써 지금 3코스트 2성이 벌써 나온 거면은 잘 나온 거 아닌가? 이런 메이지가 들어가고 정찰대라 또 붙이자. 일단 써라 씨. <clears throat> 킨드 궁 쓰는 거 한번 보고 싶네. 아, 드디어 이겼네. 첫승.
구독!
이게 아직 지금 렉이 있어가지고 구슬 숨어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This one is yours.
돌아다녀봐야 돼요. 소환술사를 가서 불을 같이 있을까? 헷갈리네. 일단 그림자. 이를 좀 돌려야겠다. 너무 못 커서 정찰대 애쉬.
Flee from the cold.
아, 정찰대 가란 소린가? 4코스트가 떴으면. 아, 베이가 하나 팔고 싶다. 킨드가 <clears throat> 그 1세트 루시안 같은 느낌이 돼버려. 그러면 일단 그림자 정찰대 이렇게 가는 걸로 하면 되겠다. 오케이, 그림자 정찰대. 이거 딜량으로 해서 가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딜을 넣고 있는 건지. 아, 말자가 앨리스네. 이거 소환하는 거 보니까 말자가 딱 앨리스 느낌이네. BF 같은 거 하나 먹어야 되는데. 아, 애쉬, 애쉬. 와, 저거 진짜 꿀맛이다. 그렇지. 아니, 뭐 곡궁만 나오냐, 어떡해. 오케이. 보자, 딜 보자. 이겼다. 그림자. 와, 나 돈 이렇게 남겨놨다고? 나 뭐 하는 거야, 씨.
The dark should fear me.
바루스, 그림자, 정찰대. 소환술사 팔고. 한 번 더. 더 배치부터 해야겠다. 배치부터. 왜, 씨. 존망.
구독!
아, 애쉬, 애쉬. 애쉬가 살짝 징크스 같은 느낌이랄까? 뭐 좀 그런 느낌인데? 변신하면, 근데 딜은 킨드가 다 넣는구나. 그래도 1성인데 이 정도 넣었으면 잘 넣었지. 4그림자의 4 정찰대 이렇게 갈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애쉬 열일 해봐. 해봐. 아, 이 코그모 좀 빡세 보이던 코그모네. 야, 킨드 센데? 왜 이렇게 세? 애쉬 좋아.
Fate will treat you coldly.
마치 징크스 이성 만든 느낌이랄까? 딜량 보자. 애쉬가 이번에는 1등을 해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깔끔하게 1등 하네요, 애쉬가. 아, 사이온? 아, BF 먹어야 돼. BF. BF. 게임 끝. 게임 끝. 몇 등이야? 얘 1등이네. 오! 잭스 뭘로 잡았지? 2 돌리고 있었는데? 야, 애쉬 딜량 보소. 1등 각이다, 이거. 1등 각이다. 베이가 뭐하냐. 딜량, 이씨, 꼬라지가. 킨드 삼성도 느낌 있는데?
Though many try.
아, 개인적으로 이거 막, 아, 이거 스킨 끼워놓은 거, 뭐가 뭔지 모르겠어. 보자. 아, 5코스트 제드, 씨. 아, 쓰고 싶네. 그냥 쓰고 싶네. 일단 가지고 있자. 모르겠다.
Fool's master.
아, 이제 누굴 키워줘야 되나? 킨드가 삼성 될 거면 킨드 키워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The cold does not forgive.
아우, 템 잘 나왔다. 일단 베인 삼성은 절대 안 되니까 팔고.
The dark should fear me.
아, 이러면 잠깐만, 머리가 안 굴러가. 말자 하나 더. 제발. 베인 팔고 이즈. 아, 이것도 이제 지연 시간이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안 팔려요. 잠깐만. 아, 헷갈려. <laughs> 아, 킨드 바로 팔자.
Though many try.
이러면 킨드 그냥 키워야겠다. 딜 잘 넣나 계속? 잘 넣네. 깔끔. <clears throat> 킨드한테 템을, 킨드가 마법들이 은근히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킨드한테 총검 주자. 총검 주고 이렇게 주는 걸로. 그래. 느낌 있다, 느낌 있다. 킨드가 딜 1등 가나? 아, 내 순삭이다. 오우씨. 이겼네. 아, 포네. 아, 마이, 씨. 뭐야, 이거 이템들 뭐지? 이제 대가리 아프니까 그냥 렙업 하는 걸로 해서 제드 한번 써보자, 이렇게. 어? 제드 이성 나오겠는데? 나 칠흑 효과가, 아, 버서커 되는 효과네. 그래, 쓰면 어때? 이러고 버서커 하나 찾아가지고 집어넣으면 되잖아. 레벨업해서. 아, 그럼 돈 아껴야겠네. 일단 여기까지 참자. 아, 이거 이 삼성 이거 씨, 두 마리 이거 안, 죽어도 안 나오네. 아, 너무 좋고. 아니, 근데 애쉬보다 킨드가 너무 좋다. 킨드가 나네. 쟤들 뭐야, 이 딜. 나 딱히 탱라인이 없는데도 세네. 아, 1등 신지도 무섭다. 엄청 셀 것 같은데? 아, 이제 용 때리면 돈 떨어지네요. 안 돼. 나한텐 안 돼. 그렇지. 딜량. 아씨. 킨드 뭐 하고 있나? 알게 모르게 딜 다 넣고 있네. 마이. 마이. 팔아, 이씨.
Let us.
렙업하고. 그림자. 아, 이렇게 되는구나, 씨. 잠깐만. 아, 이거는 이 템창 하나 비워놔야 효과를 받아요. 이거 존나 의미 없는 짓 하고 있었네. 마이 명상이 스킬이고 킨드를 두 마리 넣자, 씨. 베이가 버려. 이것도 안 쓰고 있었네. 누굴 줘야 되지? 마이, 아, 마이 아닌데. 오우 씨, 뭐야? 잠깐만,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놀 때가 아니다 이거. 일단은 아, 바루스, 키드,
Life is ours.
애쉬,
Flee from the cold.
럭스.
Bringing the heat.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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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8대 5원이구나. 이게 블럭스네. 아, 응? 버서커가 하나 생겼는데? 뭐 받아오는 효과가 있나? 아, 제드가. 아, 근데 이거 신지드 이거 딜 박히는 거야, 안 박히는 거야? 아, 끝났네.
You're all just
아이, 끝에 뭐 제대로 안 나와요. pbe 서버가 이거 지금 사실 정확히 테스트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